어, 이 말씀은 지난주 어, 나눴던 말씀에 또 이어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외적인 은사, 이것을 좀 나누면서 그 은사들이 유익하게 사용되기 위해서는 사랑에 기초해야만 된다라고 바울이 권면을 하는 말씀으로 마쳤습니다. 어, 은사라는 것은 사랑 아래에 있는 것이지 사랑 위에 있을 수 없다는 얘기지요. 은사라는 것은 좀 더 교회의 기능적인 역할, 이것을 하도록 주신 것인데, 에, 사랑, 그것이 지체된 관계에 해를 줄 정도가 된다면 그것은 꽹과리 소리와 같이 아무 유익이 없는 섬김이요 은사의 사용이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는 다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공동체에서도 그 가정 안에서 그의 어떤 능력이나 어떤 일의 효율성이나 어떤 남다른 어떤 탁월한 일처리나 이런 것을 가정에서 들이대고 가족들 안에서 바라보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가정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다고 할 수 있죠. 가정은 좀 더 내가 편안한 흐트러진 모습이 가능한 곳이 되어야 하고, 또 사랑 안에서 뭔가 나를 들여다, 드러내 보여도 나를 꾸미지 않아도 사랑의 관계 안에서 안심할 수 있는 그런 관계성이 보장되는 것이 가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그런 어떤 회사나 조직이나 그런 세상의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한 그런 목적 중심의 공동체로 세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 속에서는 나의 단점이 허락이 되고 또 나의 흐트러진 모습이 보듬어질 수 있고 그런 곳이 교회여야 되지, 그 교회 안에서 어떤 업무적인 그런 것이 먼저 우선해서 사람 간에 바라보는 관계가 된다는 것은 그건 하나님이 세운 교회의 모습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중심으로 초대교회, 첫 세상의 교회가 모습을 드러냈을 때 예루살렘 교회는 그러한 가족애가 중심이 된 교회 공동체를 아주 잘 보여줬습니다. 그들은 내 물건 너 물건 구분하지 않고 필요를 따라 물건을 가져와서 서로 공용하고 필요한 사람에게 더 나누어 주는 그런 어, 구제하는 일에 더욱 힘을 썼던 공동체였어요. 그래서 세상의 공동체가 왜곡되어 있고 망가져 있을 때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칭찬하기 시작을 했고 탐복하기 시작을 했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자 교회로 찾아오는 일이 있었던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교회는 사랑이 있는 또 다른 영적 가족 공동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면에서 사랑을 강조했고 이것이 많이 부족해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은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바울은 은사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들에게 사랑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면서 사랑과 여러 은사들을 비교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어떤 다른 예언, 방언, 지식의 이런 은사들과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유효기간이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랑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 지속되지만 예언도 방언도 지식도 폐하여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땅에서 주신 내적인 은사, 외적인 은사라고 하는 것들은 교회를 통해 일하는 기간 동안만 필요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은사는 기한이 있다는 거예요. 기한이 있다. 근데 그 기한이 지나면 그런 것들은 다 사라져버린다. 대신 뭐만 남느냐? 사랑만 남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은사가 사라지고 나면 그것은 사랑만 남는다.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그 은사를 어떤 마음으로 사용했는지, 또 그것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사용했는지, 이런 내가 하나님 앞에서 가진 그 마음의 모습들만이 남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아, 교회를, 교회, 에, 은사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교회를 지체되도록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그런 것이라고 그랬지요. 근데 그것을 사용을 할 때 잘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사용하는가가 하나님 앞에서 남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동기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걸 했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단한 역사가 펼쳐졌을 때 정말 화려하지요. 출애굽의 역사가 펼쳐지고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고 구름 기둥이 불 기둥이 밤과 낮을 지켜주고 뭐 어, 정말 다이내믹한 역사가 펼쳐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나안 정복 전쟁도 뭐 어마어마한 그런 여리고 성의 전투라든지 그런 전투가 화려하게 펼쳐지지요. 그런데 그런 역사가 지나가고 뭐만 남게 됐을까요? 그 화려한 역사들은 그냥 기록으로만 남고 기억으로만 남고 뭐만 남게 되었을까? 사사시대 끄트머리 사무엘상 이 장에 가보면요, 그런 화려한 역사의 마지막이 어떤 모습으로 귀결되는지가 잘 나오고 있어요. 그 당시 남아있던 엘리 제사장, 엘리 사사, 사사이면서 제사장인 그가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세가 불리해지자 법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나오게 되지요. 그러다가 싸움을 하는 중에 패전을 하고 전사를 하고 해서 법궤가 블레셋에게 뺏긴 채로 한 칠 개월을 그 땅에서 머물게 되는데, 그때 블레셋 민족이 그 법궤를 가져다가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전에다가 갖다 놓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축제를 벌린 후에 하루가 지났을 때 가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법궤 앞에 있던 다곤 신전이 넘어져서 땅바닥에 코가 닿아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운 다음에 다음에 가보니까 또 넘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어, 손목이 잘려져 있고 목이 잘려져 있고 몸뚱아리만 남아있는 채로 뒤둥글고 있더라. 그것을 보고, 그리고 그 아스돗 성읍에 심한 전염병이 돌기 시작하는데 악한 독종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하니까 두려워서 그것을 가드에다가 보냈는데 가드에도 그 전염병이 사그라들지 않아서 사람이 죽어나가니까 마지막으로 에그론에 보냈는데 에그론에서 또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어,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들의 그 신통한 점을 친다고 하는 복술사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랬을 때 복술사가 어, 사람들의 마음을 캐치하고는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우연히 일어난 것인지 우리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하면서 그 법궤를 이제 돌려보낼 방안으로 어, 새 수레를 만들고 거기다가 금독종 형상을 한 다섯 개의 금덩이를 넣고 그 다음에 쥐의 모양을 한 것을 다섯 개를 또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법궤를 올려놓고 수레를 한 번도 끌어보지 않은 두 암소, 송아지에게 젖을 먹여야 되는 모성애가 강하게 작동하고 있는 그 두 암소를 그 수레를 매도록 하죠. 그리고는 이 암소가 송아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멀리 벧세메스를 향하여 똑바로 곧장 간다면 이것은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일일 것이고, 그것이 아니라 송아지가 자기의 송아지를, 암소가 송아지를 찾아서 다시 길을 돌아서서 온다면은 그것은 우연이 된 것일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소를 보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사무엘상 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그랬어요. 두 암소가 울면서 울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블레셋 그 방, 블레셋 성읍을 떠나서 벧세메스 지역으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 두 암소는 어떻게 되냐면은 제물이 되어서 그 수레의 땔감을 나무로 떼어서 제물이 되어 하나님 앞에 제사, 제사로 태워지는 그런 온몸을 들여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제물이 됩니다. 여러분, 화려한 역사가 지나가고 초라하게 남은 게 뭐냐면 그것만 남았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주님의 말씀의 법궤를 순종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온몸을 순종을 함으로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된 그 모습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화려한 역사 뒤에 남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만 남게 된다는 것을 잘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간 모든 것이 뭘로 귀결되느냐? 내가 얼마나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믿음과 사랑과 헌신의 마음으로 수고했는가, 섬겼는가, 이것만 남는다는 거예요. 내가 무슨 뭐 어떤 화려한 업적을 했고 뭔가 많은 헌금을 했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 일을 해갔는가가 그것만 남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만을 찾고 그렇게 한다는 것을 잘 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이 그것이었어요. 자기의 온 몸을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 다 내어드리고, 그리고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받으시는 그 모습을 우리 보고 따라오라고 하신 것이었어요. 여러분, 어, 이솝 우화 중에 황금거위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황금거위. 거기 보면은 한 농부가 나오는데 이 농부가 아, 참 아, 가난하게 그런 사는 중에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얻게 돼요. 어느 날 가보니까 거위가 일반 알을 낳은 게 아니라 황금알을 낳았더라. 야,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 알을 갖다가 시장에 가서 그걸 팔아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아주 필요한 데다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 가보니까 또 황금알을 낳는 거예요. 야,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지내던 농부가 어느 순간 다른 마음이 생기기 시작해요. 야, 이거 하루 기다리기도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하면 저 거위알에서 한 번에 왕창 그 알을 얻을 수가 있을까? 가만히 생각하다 보니까 저 거위를 갖다가 배를 갈라보면은 거기에 다 들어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욕심의 마음이 생겨가지고 그 거위를 죽여서 배를 갈라보지 않습니까? 그 갈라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땅을 치고 후회하면서 거위도 잃었고 그 거위가 낳아주던 황금알도 잃어버린 그 사람의 욕심이 굴, 어, 하, 허락하신 그 축복을 아예 걷어차버리는 그 모습을 이렇게 소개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농부가 거위를 향한 어떤 감사의 마음, 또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그것을 축복으로 알고 감사히 여기던 그 마음이 있을 동안에는 황금알을 얻었지만 그 마음을 잃어버리는 순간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처음 구원받고 신앙생활 처음 시작할 때는 참 뭐 작은 거 하나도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또 하루하루의 모든 것을 그렇게 기뻐하면서 걷던 우리가 어느 순간 다른 종류의 마음들이 우리 속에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웬 불평이 이렇게 많은지, 뭐 하나 할 때마다 불평이 나오고 뭘 어, 일을 할 때마다 어, 못마땅한 말이 나오고 그러면서 일을 해가는 우리의 모습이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이 농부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처럼 그때부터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아무런 섬김이 드려지지 못하는 거예요. 방언도 폐하고 예언도 폐하고 지식도 다 폐하는데 뭐만 남는다 그랬습니까? 사랑만 남는다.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어떤 마음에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해갔는가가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강조하면서 본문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이 땅에 거하는 동안에 모든 것을 완전히 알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해요. 혹 주님을 향한 사랑의 좋은 마음으로 일을 해가다가 성도들 안에서 어떤 관계적인 트러블이 생기거나 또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길까? 왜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일을 해가는데 내 삶의 현장에서 이런 일이 생길까? 우리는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좋은 마음으로 해가다가도 또 다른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러지 못한 일들이 자꾸 생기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자꾸 변해간 것처럼 우리 안에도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는데 바울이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이해하지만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다 폐하리라 그래요. 그리고 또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일을 맡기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면서 그 일을 맡기시고 말씀하신다. 그러나 그 일을 받고 말씀을 듣고 은사를 받는 우리는 다 알 수가 없다. 다 이해하지 못하고 희미하고 부분적으로 알 것을 통해서 그런 것을 말씀을 듣고 걸어가게 된다 그래요. 그 말인즉슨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일들의 모든 의미를 백 퍼센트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일이 생기고 할 때는 이 부족한 이해를 가지고 알려고 하다가 넘어지거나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완전히 그 모든 의미를 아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때가 되면 알게 되겠지.
그리고 나는 모르지만 주님은 아시겠지. 주님은 나에게 최선의 어떤 상황이라고 판단하셔서 이걸 허락하셨겠지 하면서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그 길을 계속 걸어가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묻어두고 가야 될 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많은 질문들이 있어요. 아무리 질문해봐도 답이 보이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는 많은 질문들이 있어요. 그런 질문은 어디까지 가져가라는 것입니까? 그때까지, 그때까지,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내가 주님을 마주하면서 그 주님 앞에서 모든 것을 알게 되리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묻어두고 주님은 아시겠지 이러면서 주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한 소망으로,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그 길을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의 핵심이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한 것입니다. 어, 칼 바르트라고 하는 어, 유명한 신학자가 있어요. 스위스 출신이신데 이분이 노년에 여러 강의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강의를 하러 다닙니다. 그럴 때 강의를 하는 중에 어느 학생이 그분에게 질문을 했어요. 아, 박사님, 당신이 이제까지 배우고 연구하고 고민했던 많은 성경의 진리들 가운데 가장 심오한 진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질문을 받았어요. 그랬을 때 이 칼바르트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이, 이 노래를 하나 불렀어요. Jesus loves me, this I know, for the Bible tells me so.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이게 가장 심오한 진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가장 심플해요. 신앙생활의 핵심은 어렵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 배웠던 그 진리의 말씀으로 노년의 신학자가 한참을 연구하고 고민하고 지나간 뒤에 다시 그 어린 시절에 배웠던 그 말씀 앞에서 이것이 가장 심오한 진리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만 남는다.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가 신앙생활의 현장을 그렇게 걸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무덤 앞에서 또 주검 앞에서 부모님이 일일이 해주신 어떤 디테일한 나를 해서 해주신 일들이 많이 생각이 날 수도 있겠지만, 부모님의 어떤 서운한 마음, 또 이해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행동들, 선택들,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한 가지 자녀가 확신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부모님은 그분의 방식으로 그분의 마주한 시대 가운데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최선으로 사랑해 주셨다. 이런 걸 온몸으로 깨달으면서 그 앞에 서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에 여러 굴곡을 지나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뭐만 남게 될까요? 주님이 날 사랑하셨다는 사실과 내가 그 사랑에 감사하여 얼마나 열심히 걸어왔는가, 이런 것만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어지는 이 많은 섬김의 현장들, 그리고 주시는 여러 나에게 놓여져 있는 순례의 길을 이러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 앞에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을 기억하며 그때가 되면 다 알게 하시겠지, 그때가 되면 다 알게 되겠지 하면서 오늘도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